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TV 시청자여러분 안녕하세요. BJ동장입니다. 예. 제가 방송 종료하고 나서, 아프리카 방송 종료하고 나서, 나만의 브이로그를 하나 찍는다 했죠? 예, 일단은 지금 아직 출발되기 전이거든요. 왜냐, 4시 좀 넘어서, 버스도 타고 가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가서 가는데, 우선은 온수로 갈까, 아니면 가산으로 갈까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그거 지금 찍는 거 1부고, 2부는, 고속터미널로 갈까, 아니면은 수서로 갈까, 지금 그것도 계획 잡고 있어요. 2부로는요. 예, 그래가지고 우선은 그렇게 정하게 됐고요. 2부 끝나고 나서는 3부는, 우선은 대전역이에요. 대전역에서는 이제 다시 이제 먹방을 찍게 될 것입니다. 예. 오신 분들 반갑고요. 아프리카TV에서는 즐겨찾기 추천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예, 유튜브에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필수니까 그렇게 하고 계시고, 제가 이렇게 말씀하는 이유는 지금 제 유튜브가, 예, 조회수는 많이 올라가던 구독자 수 좀 많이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9명이 좀 구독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좀 안티팬 하나 있어가지고 좀 걸리적거려서 제가 차단시켜 놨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못 들어오게끔, 예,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우선은 1부 영상을 여기까지 하고 2부 영상은 제가 고속터미널이나 아니면 수서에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세요. 저는 집에서 나와가지고 <laughs> 지하철로 해서 고속터미널 와가지고 고속터미널에서 6시 10분 차를 타고, 예, 대전 복합에 왔습니다. 예, 왔는데도, 예, 잠깐 좀 영상을 짧게 짧게 남기려고 합니다. 이게 지금 2부예요. 오신 분들 반갑고요. 똑같이 말씀드리지만은 아프리카TV에서는 즐겨찾기 추천 한 번씩, 유튜브에서는 박동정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필수니까 참고하시고요. 저는 잠깐 쉬었다가 대전역으로 갈 겁니다. 가가지고 또 아침 밥을 먹으면서 3부를 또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많이 많이 구독 좀 많이 해주십시오. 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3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현재 대전역 정통라면 집에 왔는데요. 예. 제가 제 앞에 있는 거는 음식입니다. 보여드릴까요? 예. 보이는 것 같은데. 예. 이게 반찬이고요. 예. 잠깐. 이게 라면이에요. 라면이고 김밥이에요. 그래가지고 먹는 거를 좀 찍으려 했는데 눈치 볼 것 같아서 못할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우선은 짧게 짧게만 소개 영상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먹는 거는 좀 찍어야 되는데 제 삼각대하고 셀카봉만 갖고 왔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거 찍기는 좀 힘들 것 같아서 영상을 짧게 짧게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영상 때 있더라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엄마 나 대전역에 있어.
어디요?
여기 지금 내려와 갖고.
대전역에?
응.
9시 15분에 부산으로 가는 SRT 315 열차를 이용할 고객께서는 탈림문 12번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The SRT train number 315 departing for at 9:15 will be departing from platform 12.
Busan
Please make your way to platform 12.